그다음에 아니지, 이거 먼저 열어놓고 이거 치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바늘 챙겨야겠다.
음.
음. 몇 씨씨인지는 거기 나와 있겠죠? 음. 이제 가면 되죠?
네.
갑시다. 엉덩이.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임미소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명숙이요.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해 등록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
네.
어, 환자분 오늘 하고, 자, 환자분 잠깐 제 쪽으로 엉덩이 둔 다음에 엉덩이가 이쪽밖에 없으니까 안전한 제가 잠시 잘로 갈게요. 자, 환자분 둔부의 측면에 놓겠습니다. 다리 살짝 걸을게요.
네.
대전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슉 하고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소독하고. 아니 뭐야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손 소독하고.
멈춰서 효과 물어보지 않겠지?
근데 이건 나에게 너무 불리하다.
왜요?
전 왼손잡이인데 이 모양은 오른손으로 할 수밖에 없어. 환자분 따끔해요. 뚝. 천천히 넣어. 슈. 아!
왜?
내관 안 뺐어.
아,
이거, <laughs> 이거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 손으로 여기 잡고 쑥 뺐다가 피가 안 나와. 그러면 넣어.
응.
넣었다가 천천히 넣었다가 주사를 빠르게 빼면서 이렇게 슉. 문질문질.
안 되지 않나?
아니 이건 문질러야 돼요. 마사지 한다.
아, 맞네.
문질문질. 자, 환자분 주사 되셨고요. 부작용으로 졸음, 약간 몽롱한 그런 기분이 들 수 있으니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항상 침상 난간 올리세요. 하고 옷 다시 입혀주고 커튼 걷고 이거 정리하고 손위생하고 기록한다.
커튼 벗고.
이렇게 할게요. 나쁘지 않네요.
응.